시설관리 업무 매뉴얼을 소개하는 가야산TV입니다. 이제 시설관리도 AI 시대입니다. AI에 대하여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이제는 정보가 우리 삶에서 빼놓을 수 없는 요소가 되었습니다. 스마트폰, 인터넷, 소셜미디어를 통해 우리는 어디서든 정보에 접근할 수 있게 되었죠. 정보의 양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우리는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정보의 시대에는 정보의 신뢰성 또한 중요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유용한 정보를 식별하고 올바르게 활용하는 능력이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우리는 정보의 풍부한 시대를 올바르게 활용하여 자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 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함께 정보의 시대를 탐험해보는 것은 우리의 미래를 밝고 풍요롭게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커다란 기회일 것입니다. 시설관리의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대형 할인점은 수많은 쇼케이스들이 있습니다. 일정한 시간을 두어 재상 작업을 시행하였습니다. 그러던 것을 이제는 AI를 적용하여 쇼케이스의 온도를 자동으로 인식하여 스스로 재상 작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것도 부족한 점이 있네요. 이제는 그 현황을 스마트폰으로 알려주는 AI가 등장했어요. 이것은 하나의 예외 불과합니다. 시설의 문제점 해결 방법을 우리는 주로 유튜브를 통해 지식을 습득하죠. 이제는 우리 주변에 많은 AI가 있어요. 이 AI를 통해서 지식을 바로 쉽게 습득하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해요. 그래서 시설 관리를 하는 우리는 다양한 지식도 중요하지만 급변하게 변하는 정보를 알아야 하고 내 것으로 만들어야 해요. 빠르게 변화의 주변 환경에 대응할 수 있는 시설관리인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가야산TV의 석상윤이었습니다.